예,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은혜로 또 오늘 우리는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많은 결정을 해야 됩니다. 또 우리들은 우리들의 삶을 계획을 하죠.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내가 어디서 살아갈 것인가, 무엇을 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우리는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되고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중요한 계획과 선택과 결정을 할 때 여러분들의 삶에 그 결정의 요인을 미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무엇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내게 돈이 없습니다. 사실 무엇을 하려면 공부를 하더라도 공부를 하고 싶은데 그 공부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됩니다. 돈이 있어야 학비를 낼 수 있고요. 돈이 있어야 학원에 나가고 돈이 있어야 자격증을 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위에 살펴보면 그런 뜻이 있어도 내가 이것을 하고 싶은데, 내가 이렇게 공부하고 싶은데 그런 뜻이 있어도 돈이 없어서 그 뜻을 펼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을 많이 보게 되어지죠. 정말 그건 안타까운 일입니다. 저는 젊은이들에게 뜻 있는 곳에 길이 있다. 우리나라 속담입니다. 그것처럼 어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그것을 계획하고 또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비록 돈이 없다 하더라도 그 길을 걸어가라, 그 계획을 세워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돈이 있고 없고 문제가 아닙니다. 이 돈이라는 것이 굉장히 미묘해서 또 파워가 있어서 정말 돈 때문에 어떤 돈에 의하여서 컨트롤 되어지는, 돈 때문에 내가 이런 계획을 세울 수 있고 또 이런 계획을 세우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 어제 그 교회 미팅을 갔었는데 안타까운 모습을 봤습니다. 사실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서 존재하는 것이죠. 정말 그 교회는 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위하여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의 명령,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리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들이 모이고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인데, 그러한 단체인데, 그러한 모임인데, 그 교회의 결정, 교회가 계획하는 그 모든 일들이 돈에 의하여서 좌지우지된다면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죠? 돈이 얼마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자. 우리가 이런 돈이 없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계획할 수가 없다. 돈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들 축복해줘서 이런 돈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자. 또 지금 이렇게 어려우니까 돈이 없으니까 우리 그냥 모든 걸 다 줄이자. 비즈니스 마인드죠. 그 리더십, 교회의 리더십이라는 것은 사실 이렇습니다. 교회를 예산 결정하는 그런 일들에 있어서 먼저 목회자가 이러한 이러한 뜻, 이러이러한 계획, 그것을 먼저 말하고 그것에 의하여서 예산이 만들어지는, 물론 목회자가 그런 계획을 세울 때 전혀 예산에 맞지 않은 그런 계획은 세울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그 예산을 생각하되 중요한 것은 그 목회자의 리더십, 목회자의 결정, 목회자의 그 비전, 생각들, 계획들, 그게 중요한 것이죠. 그것을 이렇게 돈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올해는 이것을 해야 된다. 이것을 이루어야 된다. 그런 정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위하여 뜻과 계획과 그 계획들을 세워나가는 그런 교회. 물론 개인의 삶도 그렇습니다. 정말 뜻이 중요하다라면은, 이런 뜻이 있다라면 그 뜻을 위하여 어떻게 내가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 필요한 것을 어떻게 동원할 것인가? 어떻게 이루어갈 것인가? 어떻게 보면 무모한 결정이 되어줄 수 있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계획이라고 비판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리임을 안다라면은 포기할 수 없죠. 이끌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처음 미국에 와서 공부를 하고 또 미국에서 살아가면서 정말 아무것도, 한국에서 미국으로 출발할 때 출발하기 전에, 계획을 세우기 전에 제가 가진 돈, 우리 가족이 후원할 수 있는 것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 뜻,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자 하는 그런 열망, 그런 뜻을 더 공부해야 되겠다는 <clears throat> 그런 뜻을 세우고 그 뜻을 어떻게 하면 이루어갈 것인가 하나하나 찾고 두드리고 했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나게 하시는 그런 축복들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의 상황도, 저의 개인적인 지금의 상황도 그렇습니다. 현재 이런 상황에 맞춰서 내가 가진 것, 나의 그런 상황에 맞춰서 어떤 계획을 하고 이루어 가느냐, 아니면 그런 현재 상황보다도 더 중요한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 하나님이 내 마음에 주신 뜻, 열정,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 어떻게 하면 더 예수를 알고 어떻게 하면 예수를 전하고자 할까 하는 그런 열망, 뜨거움, 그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현실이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바탕이 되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것을 세워나가고 그 뜻을 이루고자 할 때 어떻게 하면 이 뜻을 이루어갈 것인가, 그 방법을 찾고 그 길을 그리고 두드릴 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이라 믿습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내 계획에 미치는 그 요인이 돈이 아니길 바랍니다. 돈 때문에 진리임을 알면서도 바른 길임을 알면서도 그것을 선택하지 못한다라면은 나중에 후회하는 것이죠. 정말 진리이고 바른 길이라면 돈에 또 현재적인 그런 여건이 도와주지 않는다 해도 두드리십시오. 한 발 내 걸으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이루고자 어떻게 하면 이룰 것인가, 어떻게 하면 이루어갈 것인가 고민하시고 기도하시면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그 뜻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라고 믿습니다. 오늘 말씀 예레미야 41장의 말씀인데 그 중에 10사람, 지금 이스마엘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스마엘이 그 80명 되는 어떻게 보면 우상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인데 그러한 사람들을 죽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10사람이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였으므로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 형제와 함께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지금 죽어 마땅한 사람들인데, 아니 그런 상황, 그런 이스마엘이 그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죽여 마땅한 그런 상황인데 이들을 살려놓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돈입니다. 물질입니다.
정말 이 물질은 우리에게 아주 큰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죠. 물질 때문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그 영혼을 보고 그 사람의 매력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진 물질 때문에, 지금 이스마엘은 그 사람들이 가진 물질 때문에 그 사람들을 살려줍니다. 물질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계획을 세울 수 있고 또 물질이 없기 때문에 어떤 계획을 세울 수도 없습니다. 이 물질이 정말 미묘한 것이죠. 우리들은 정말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물질 때문에 상황 판단을 잘못하는, 물질 때문에 유혹받는, 물질 때문에 주저앉는 그러한 삶이 아니기를, 물질이 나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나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오늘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삶을 계획하는 이 삶이 되어지기를 권면해 드립니다. 돈을 따라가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되죠. 돈이 따라와야 합니다. 어떻게 돈이 따라옵니까? 올바른 진리, 바른 진리를 계획하고 진리로서 살아가는, 내가 바른 길을, 내가 옳은 길을 선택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라고 믿습니다. 내 주어진 상황들을 고려하기보다도 먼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뜻이 무엇인가, 내 마음에 넣어주시는 그 진리로 뜨거움을, 진리로 열정을 갖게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진리를 위하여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의 시간을 계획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또 그 진리를 드러내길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열매로 열매 맺게끔 축복해 주시라고 믿습니다. 그 축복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